네, 이번에도 제가 젠더라고 하는 코드를 가지고 다섯 번에 걸쳐서 그러니까 봄학기 일 부를 이어갈 건데요. 앞부분에 창세기 일에서 삼 장을 두 번에 걸쳐서 좀 자세히 다루려고 해요. 창세기만큼 남자, 여자의 사회적 역할을 적어도 서구 문명에서 결정적으로 규정한 본문이 없죠, 성경에서. 그리고 한국에 넘어오면 유교 문화, 물론 유교 전공하는 분들은 유교가 여성한테 억압적이지 않았다라고 하죠. 근데 어쨌거나 우리 한국교회에서는 어떤 여성한테 불리할 수도 있는 그런 유교적인 부분이라든가 전통적인 부분에다가 이렇게 억압, 여성을 억압적으로 해석한 서구 교회 그런 걸 다 가져다가 여전히 한국 교회에서는 여성한테 불리한 해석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제 그것까지도 뛰어넘어서, 그러니까 그냥 성경을 페미니스트 시각에서 보는 것만이 아니라 페미니즘은 이제 양성 얘기를 했다면 우리는 거기서 좀 더 나아가서 성별을 뛰어넘는, 그 이분법을 뛰어넘는 그런 젠더 코드를 갖고 읽어 나갈 거고요. 또 우리가 창세기만이 아니라 역대기나 열왕기나 뭐 호세아에서도 벌어지는 젠더 역전, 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볼 거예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미 그 필리스 트리블 같은 학자는 창세기 이, 삼 장을 꼼꼼하게 읽으면서 첫 여자가 얼마나 당찬 존재였는지, 그리고 최초의 신학자고 최초의 인간의 자유의지를 사용해서 선택을 한 여자, 이런 식으로 많이 긍정적으로 읽었고, 은근히 마치 창세기 이 장이 삼 장이 이게 페미니스트 본문인 것처럼 많이 읽었어요. 물론 그거에 대한 반론도 되게 많이 나왔고, 그 반론 속에서는 창세기 이, 삼 장이 결코 페미니스트 본문이 될 수가 없다, 구제불능이다 <laughs> 라고도 나왔고, 그래서 다양한 시각이 있어요. 근데 이제 트리블의 공헌은 뭐였냐면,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최초로 창세기 이 장에서 하나님이 진흙으로 사람을 만들었을 때 그 하아담이라는 존재가 무조건 남자다라고 기존의 생각이 있었는데, 트리블은 그 사람을 재워놓고 옆구리에서 옆, 옆을 떼어서, 이제 갈비뼈라는 번역이 있는데 갈비뼈는 정확한 번역이 아니라 옆이라고 봐야 되는데, 측면을 떼서 여자를 만든 다음에 그 잠들어 있던 존재가 남자로 되었다라는 거거든요. 사실 그 주장은 트리블이 처음 한 게 아니라 옛날 랍비문헌에도 나오는데, 트리블이 그걸 알았는지 몰랐는지 모르지만 트리블은 꼼꼼하게 읽으면서 첫 번째 진흙으로 만들어진 존재가 성별에 대한 언급이 정말 없었거든요. 그리고 성별은 나중에 그 갈비뼈 사건, 소위 그걸 통해서 성별이 분화된 거라고 주장을 했어요. 뿐만 아니라 창세기 이 장에서 이 남자는 부모를 언제 만든지 모르지만 부모를 떠나서 여자한테 이렇게 찰싹 달라붙는 그 다바크라는 동사가 달라붙다죠. 그런 식으로 그 결합, 두 사람의 결합, 그리고 벌거벗은 얘기 나오고 벌거벗은 부끄럽지 않고 그런 얘기를 통해서 두 번째는 그 두 사람의 결합은 생식과 무관한 자녀나 결혼 이런 거와 상관없는 음, 남녀의 결합, 성적인 결합 또는 그 외롭지 않게 두 사람이 함께 그 동반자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강조했죠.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서 생식을, 생육하고 번성하고 생식을 강조한 거랑 다르잖아요. 그래서 음, 그런, 그런 차이. 그러면서 동시에 그 창세기 이 장의 앞부분을 보면 그 하늘에서 비를 주시고 하나님이 막 이 푸르고 곡식 이런 걸 기르게 하고 라기보다는 땅이, 땅이 여성형이라면 가이아 같이 땅이 스스로 이렇게 물이 나와서 그 푸른 것들이 자라고 하는 모습이 있어요. 그럴 때 이 퀴어 이론으로 해석하는 학자들은 바로 그 부분을 중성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천지창조가 다 남녀 남녀로 된 게 아니라 생명을 땅이요 스스로 물을 내서 생명을 키워요. 그걸 중성적인 코스모스의 이미지로 보기도 하고, 또 첫 번째 진흙으로 만든 아담, 하아담이라는 어떤 인간, 물론 아담이라는 뜻은 사람이라는 뜻도 있고 인류라는 뜻도 있고 남자라는 뜻 또는 그, 그 아담이라는 남자, 아담이라는 고유명사인 남자를 가리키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분명한 건 성별 분화가 뒤에서 벌어졌기 때문에 앞부분에 있는 존재는 성별 분화가 되지 않은 중성, 중성적인 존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또한 일 장처럼 무조건 이성의 이분법을 제정한 본문으로 볼 수가 없다라는 해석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크리스탄 전통 속에서 어거스틴이라는 거, 오리겐이라는 거 또는 막 어, 랍비 문헌 이런 데서 훨씬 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풍부하게 간성이나 또 다양한 성을 가진 사람들을 이미 알고 있었던 전통, 그 지식 속에서 이 창세기를 다양하게 해석했던 전통, 그런 것도 들여다보면서 오늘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이성의 이분법을 알던 창세기 일, 이, 삼 장을 해체하는 그런 경험을 할 겁니다.